무용접으로 만든 계단이에요. 계단 굉장히 이쁘지 않습니까? T가 6T예요. 모든 것은 볼트너트로 계단 합판을 이렇게 지지를 해서 모두 용접 없이 이런 식으로 계단이 만들어졌어요. 깔끔하죠? 까만색 테두리에 회색 발판, 체크판입니다. 체크 발판 3.2T. 아우, 깔끔하게 예쁘다. 예. 양 가이드가 이 발판으로 고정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기둥에서 이 계단을 한번 더 잡아줌으로 해서 좌우 흔들림이 없습니다. 발판은 폭은 280으로 굉장히 넓고 좋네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본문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멋지죠? 아우, 예뻐라. 정말 계단 정말 예쁘게 잘 만들어졌네.